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재향군인의 안보교수 장형용입니다. 향군 이슈 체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한미 미사일 지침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미 미사일 지침을 종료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한미 미사일 지침의 종료는 미사일의 최대 사거리 및 탄두 중량 제한이 해제되었다는 뜻으로 한국이 미사일 주권을 회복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미 미사일 지침이 무엇이고 한미 미사일 지침이 종료된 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또 앞으로 추진해야 할 과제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미 미사일 지침이란 한국과 미국이 체결한 탄도미사일 개발 규제에 대한 지침으로 천구백칠십구 년 박정희 대통령이 미국으로부터 미사일 기술을 이전받기 위하여 처음 합의한 이후에 이천일 년 및 이천십이 년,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 년 총 네 차례의 개정을 통하여 미사일 지침이 변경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최초의 사거리 백팔십 킬로미터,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으로 합의한 이후에 김대중 정부 시절인 이천일 년에는 사거리는 삼백 킬로미터로 상, 상향 조정되었고 탄두 중량은 오백 킬로그램으로 그대로 유지되었으나 사거리를 줄이면 탄두 중량을 늘릴 수 있는 trade-off 조항을 적용하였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인 이천십이 년에는 사거리가 팔백 킬로미터로 늘어났습니다. 현 정부 출범 직후인 이천십칠 년에는 탄두 중량 제한이 해제되었고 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우주발사체 고체연료 사용 제한이 해제되었으며 이번에 한미 미사일 지침이 완전히 종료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미 미사일 지침이 종료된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먼저 한미 미사일 지침이 종료됨에 따라 미사일 기술과 관련된 모든 제약이 사라짐으로써 주권 국가답게 자유로운 미사일 연구 개발에 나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번 조치는 국방 분야뿐만 아니라 과학기술 및 산업기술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된 것으로, 미사일 기술은 인공위성 발사체 및 우주 개발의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미래 전략산업인 항공우주 분야에서 다른 과학기술 강국들과 대등한 경쟁을 펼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한반도 주변 국가들의 중장거리 기술 개발을 구경만 했던 우리의 과학기술 인력들에게도 그야말로 단비와 같은 소식인 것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추진해야 할 과제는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 군의 미사일 사거리 제한 지침이 완전히 해제되어 사거리가 늘어난다고 하여 억지력이 백 퍼센트 확보되는 것은 아닙니다. 미사일은 타격수단이고 타격할 표적을 식별하기 위하여 정부 감시 정찰 자산을 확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북한은 유사시 우리 군의 전략 표적 타격 및 압도적 대응 등 핵 더블유엠디 대응 체계를 피하기 위하여 이동식 발사 차량, 즉 테를 다량 운용하여 여러 지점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미사일을 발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 전에 우리가 먼저 타격하기 위해서는 이동식 발사 차량의 위치를 곧장 파악할 수 있는 정부감시 정찰 자산이 필요한 것입니다. 국방부는 지난해 발표한 이공이일 이공이오 국방중기계획에서 지상의 이동 표적 탐지 식별 능력 확충을 위하여 합동이동 표적 감시 통제기 사업에 착수할 것으로 알려진 바 있는데, 합동이동 표적 감시 통제기 사업을 비롯하여 정부감시 정찰자산 확충 사업에 박차를 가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눈이 있어야 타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군 정찰 위성도 조기에 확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통상적으로 미사일의 탄두 중량과 사거리는 반비례합니다. 때문에 현무 포를 기반으로 사거리 천 킬로미터 이상 준중거리 탄도미사일, 즉 엠알비엠을 개발하여 배치하는 것은 사실상 시간 문제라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필요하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현무 포를 사거리 천 킬로미터 남짓의 엠알비엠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서울에서 베이징까지의 직선거리는 구백 킬로미터 정도이며 도쿄까지는 천백 킬로미터 남짓거리입니다. 때문에 현무 포 또는 앞으로 개발될 개량형 탄도미사일로 필요시 중국 및 일본 등 주변국들도 일정 부분 견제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평시에 군용기가 중국 및 일본 영공에 들어갈 수 없으니 합동이동 표적 감시 통제기를 통하여 이들 목표를 포착하기는 어렵습니다. 북한을 상대로 한다면 우리 영공에서도 레이더를 통하여 항공 정찰이 비교적 가능하지만 중국을 상대하려면 위성이라는 또 다른 눈이 필요한 것입니다. 현재 한국군은 전용 정찰 위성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서 위성 정찰의 대부분을 미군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찰 정보는 한미연합사령부 등을 통하여 공유되는데 우리 군이 독자적으로 정찰 위성을 운영한다면 원하는 목표에 대한 정보를 더 빠르고 원활하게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변국 견제라는 전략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정찰 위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울러 한미 국방당국은 조건에 기초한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데 한미 연합방위를 주도할 수 있는 한국군의 핵심 군사능력 확보 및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한 한국군의 초기 필수 대응 능력 구비를 위해서도 합동이동 표적 감시 통제기와 정찰 위성을 비롯하여 정보감시 정찰자산의 확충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끝으로 국방부는 이천십칠 년부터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및 전략 표적 타격, 압도적 대응 등 핵 더블유엠디 대응 체계를 통합 운용하는 합동전략사령부 창설을 검토한 바 있는데 이번 정상회담에서 미사일 주권을 완전히 회복한 만큼 육군의 현무미사일 및 개발 중인 해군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등을 효율적으로 운용하고 다양한 형태의 미사일과 우주 개발을 대비하기 위해서도 장기적으로 합동전략부, 전략사령부 창설도 신중하게 검토하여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